안녕하세요. 성경에 대해서 이것저것 저것 이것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성경수다 말씀 영상입니다. 오늘은 이제 왕국을 회복시킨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요아스란 누구인고 하면 아, 혹시 헷갈리신 분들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남유다의 요아스 왕과는 동명이인이에요. 이름만 같아요. 혹시 그 좀 헷갈리지 마시고 아, 요아스가 남쪽에서 왕도 되고 북쪽에서 왕이 됐구나 이런 헛소리를 늘어놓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하하하. 그리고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호아하스의 아들이었던 사람이죠. 그리고 그가 통치했을 때는 십육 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통치했고 북이스라엘을 강한 국가로 성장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 요아스 왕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아들이었던 여로보암 왕이 또 통치를 잘할 수 있었죠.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여로보암은 어, 북왕국의 북이스라엘의 창시자였던 여로보암과 이름만 같아요. 어, 그래서 보통 요아스의 아들은 여로보암 이 세, 그리고 최초로 이제 등극을 했, 창시를 했던 사람은 여로보암 일 세, 뭐 이렇게 좀 표현을 하기는 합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번 쓸데없는 티엠아이 한번 했어요. 자, 요아스 왕이 통치하던 때에 일어났던 고대 근동의 세력 판도가 좀 요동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 아시리아가 요람, 아니, 아람 왕국이었던 다메섹, 아람 왕국의 수도였던 다메섹을 정복하는 일이 벌어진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 북이스라엘과 경쟁 관계에 있었던 아람 왕국이 그때부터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나 그럼 여기서 아시리아가 요람, 아니, 요람이래. <laughs> 아람 왕국을 정복했으니 당연히 그 기세를 몰고 놀아 남쪽으로 내려올 텐데 이후에 국내 정치적인 문제 속에서 아시리아 제국이 더 이상 외부로 확장하지 못하게 된 거예요. 아람 왕국을 정복했지만 이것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거기 안에서의 왕권 다툼, 내부 국내적인 문제 속에서 아시리아가 외부로 시야를 돌릴 수 없었죠. 그러다 보니 아시리아의 무관심 속에서 북이스라엘의 국력이 서서히 강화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거예요. 전쟁이 없으니 돈 낭비할 일도 없고 사람 죽을 일도 없고 하다 보니 그것이 국가 경쟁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거죠. 이러한 가운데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아스가 세웠던 업적은 아버지였던 여호아하스 때 빼앗겼던 성읍들을 아람 왕국에서 다시 한번 되찾아왔어요.
어, 아시리아는 아람 왕국의 수도였던 다메섹을 정복했지만 그 외 경계 지역에 있었던 북이스라엘도 이참에 빼앗겼던 성읍들을 하나둘씩 되찾게 되었죠. 아람의 벤하닷 왕과 세 번의 전쟁 중에서 세 번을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이 바로 국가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거죠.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남유다의 왕이었던 아마샤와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됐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전쟁에서 나가서 승리하게 되니 영토를 확장시키게 되었고, 영토 확장시킨 만큼 세금도 걷고 사람 국, 국민수도 많아지니 당연히 이것이 국가 경쟁력이 상승되는 요인 중에 하나였던 거죠. 요아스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그는 탁월한 리더십을 가졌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침체된 상황을 호전시킬 수 있는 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엘리사 선지자와는 특별한 관계를 갖고 있죠. 그 아버지 때에 맺지 않았던 특별한 관계가 무엇인고 하면 음, 양아버지? 뭐 그런 정도? 당신은 내 마음의 아버지요. 뭐 이런 식으로 관계를 맺었던 것이 바로 요아스 왕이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아, 엘리사 선지자랑 친하게 지나니, 지내니 아 그러면 이 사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라고 되어 있죠. 참 주변에 이제 업적도 좋고 좋아요. 이제 좋은 뭐 예를 들어서 훌륭하신 좋은 목사님과 교제를 해요. 근데 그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다라고 하면 이건 좀 어떤 상황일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요아스 왕이 통치하던 시대 때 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엘리사 선지자가 때가 되어 죽음에 이르게 되었던 거죠. 그럴 때 요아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마도 음, 마음속의 아버지와 같은, 음, 실제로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아버지와 아들 관계처럼 이렇게 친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요아스의 고백이 조금 좀 흥미로운 것은 엘리사에게 내 아버지라고 말함과 동시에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이건 왠지 엘리사를 바라보는 시각이 국방력 강화에 <laughs> 대한 시각이 살짝 섞여 있는 것 같다는 좀 묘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뭐 그건 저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뭐 여러분들에게 강요할 순 없지만, 아무튼 요아스는 그런 식으로 엘리사를 고백하며 엘리사의 선지자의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슬퍼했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엘리사가 마지막으로 유언했을 때 화살을 내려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요아스가 그 화살을 뭉치를 잡고 세 번 내려치고 그쳤어요. 예. 그러면서 엘리사가 말합니다. 당신이 화살을 내려치는 것을 여러 번 내려쳤으면 아람 왕국을 완전히 진멸시켰을 터인데 당신이 세 번만 내려쳤으니 당신은 아람과 싸움에서 세 번만 싸워서 이길 것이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던 거죠. 이런 사례들을 보면 뭔가 엘리사를 굉장히 존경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거는 그의 인간적인 마음이고 신앙적인 마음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죠. 어쩌면 좀 좋게 좋게 표현하자면 엘리사를 통한 어느 정도의 믿음은 가졌으나 그 믿음이 깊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요아스 왕에 대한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징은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서도 있죠. 몸은 교회에 있고 예배도 잘 출석하지만 그 마음속에 있는 진정한 믿음의 깊이는 깊지 않는 상황. 그러다 보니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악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또한 행동의 믿음이 어느 정도 많이 나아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좀 덜 나아가다 보니 화살도 세 번 내려치게 되니 그냥 세 번만 그만큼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거고 하나님이 그만큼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더 깊은 믿음 속에서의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거예요. 뭔가 우리는 교회 열심히 다녀요? 헌금 잘 꼬박꼬박 잘해요? 근데 거기까지예요. 어쩌면 우리 한국교회의 현실이 믿음이 평준화가 됐었는데 그게 하향 평준화가 되었다는 어, 그 교회학자들의 좀 분석이 좀 있습니다. 그만큼 음, 저는 어렸을 적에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들었던 것을 어, 지금 교회 학교 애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전혀 몰라 해요. 어, 그리고 그것을 알려주려고 하면 오래 기억하지 않죠. 이런 현상이 어쩌면 대표 그냥 하나의 트렌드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어쩌면 이 요아스 왕을 통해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더 깊은 믿음의 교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와 동시에 한국교회에 문제가 있다면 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가졌던 사람들이 어, 좀 뭐랄까요? 좀 이단성인 성, 특징일지 모르겠지만 나는 하나님과 교제했으니 내가 뭘 해도 하나님은 용서해 줄 거야 라는 이런 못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양상하게 되다 보니 어, 세상 속에 본이 되지 못한 거죠. 성령이 임하고 impartation하고 주님의 성령이 내 마음속에 우우우우 하면서 이제 딱 들어갔는데 세상 속에서 나타나는 행동들은 변화되지 않는 모습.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갖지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어, 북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요아스는 칭찬받는 사람은 확실합니다. 탁월한 리더십을 가졌고 국가의 위기를 극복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깊지 않는 믿음, 확실하지 않는 믿음, 그냥 사람과의 관계로 내 믿음을 퉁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 혹시 우리들 가운데 있다면 이제는 믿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내 믿음을 끌어주던 목사님도 최후의 순간은 내 옆에 없을 거고요. 나의 믿음을 가르쳐 주었던 나의 부모님도 최후의 순간에는 내, 주, 내 옆에 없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직접 믿음의 순간에, 최후의 순간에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님과 대면해야 할 때가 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때를 위해 우리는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아스 왕은 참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주네요. 더 깊은 믿음 속으로 하나님과의 교제. 어쩌면 이, 시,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이것이 아닐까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주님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